하나를 가르쳐도 제대로 가르친다. 개마무사 빽쌤영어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형식 문장, 자, 이형식 문장을 공부하겠는데 오늘은 실전 문제입니다. 자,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형식 문장, 주어, 동사, 보어. 근데 보어는 아, 우리가 해석으로 찾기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 찾는다? 보어를 반드시 필요로 하는, 보어를 데리고 다니는 동사를 외운다 그랬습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죠? 비동사, become, 감각, 동사. 근데 실전 문제에서 우리 풀 거는 주로 감각동사와 관련된 겁니다. 감각동사. 감각동사 다섯 가지 기억납니까? 얼굴, 눈, 코, 입. 그죠? Look, smell, taste, sound, feel. 요 다섯 가지입니다. 왜냐? 여기에 사용되는 보어는 반드시 형용사 보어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형용사가 왔는지 아니면 부사가 왔는지 이 구별하는 문제가 주로 어법 문제에 나옵니다. 그래서 실전 문제에서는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가 왔는지 부사가 왔는지 요거만 고르는 요 포인트만 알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나왔을 때 아, 출제 의도가 뭐냐? 아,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가 왔는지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가 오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이걸 물어보는 게 출제 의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형용사만 찾아올 수 있으면 된다. 이럴 때 주로 어, 형용사와 같이 나온, 나온 부사는 부사는 형용사에다 엘와이가 붙은 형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엘와이가 붙은 형태인지 아닌지 그걸 보면 되겠습니다. You look different, differently today. 자, 오늘 너 좀, 어, 좀 달라 보이는데, 어, 좋은 느낌으로, 좋은 느낌. 딱 보여서, 어, 멋져. 뭐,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거나 옷이 멋있어. 야, 오늘 좀 더 달라 보이는데, 이럴 때, you look different today. 자, 이럴 때, 어디일까요? Different. You look different. 요게 지금 형용사 되겠죠. 그죠? 형용사니까 요게 정답 되겠습니다. 그죠? 정답이죠? 엘와이가 붙은 거는 보세요. 자, 형용사에다가 엘와이가 붙었기 때문에 이는 품사가 뭐가 된다? 부사가 된다. 그래서 올 수가 없다. 자, 간단하죠? You look different today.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비행기 표시 있죠? 자, 별표 두 개 달아서 일, 일, 삼 번 어, 비행기 표시 있습니다. 꼭 써먹을 거. 이 번 Linda felt sadly. 아, 이거 부사잖아. 안 되죠. ly 붙은 부사죠. 그죠? 안 됩니다. 형용사에다 ly 붙으면 안 됩니다. Sad. 어, Linda felt sad at the news. 그 뉴스를 듣고 슬펐다. 이 말이죠. 어, Linda felt sad at the news. 아, 그 뉴스를 듣고 굉장히 슬펐습니다. 슬픔을 느꼈다. 이 말. 슬퍼, 슬픔을 느꼈다. 이 말이죠. 그죠? 네. Your name sounds familiar, familiarly. 자, ly 붙은 거 형용사에다가 ly 붙은 거 부사입니다. 자, 형용사는 familiar죠? familiar. 당신 이름, 어, 굉장히 좀 이름이 들었을 때 좀 친숙한 느낌이 들 때 있죠. 어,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Your name sounds familiar. Sound familiar. 어, 좀 친숙하게 들립니다. 어디 들어본 것 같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사 번 The soup tastes oh terrible. Oh terrible 많이 쓰죠. 어우, 끔찍해. 어우, 수, 숲, 이 숲 맛이 너무 끔찍해. The soup tastes terrible. 자, terrible ly 붙은 거는, 그죠? 형용사에 ly 붙었으니까 뭡니까? 이거 부사죠, 그죠? 이거 부사입니다, 부사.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합니다. ly가 붙어있나 없느냐. 이거 가지고 나옵니다, 이거죠. 어. 물론 ly가 붙었다고 다 부사는 아니죠. 명사에 ly가 붙으면 형용사니까 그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그냥 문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을 때, 자, 과연 이 문제가 뭘 물어보는 문제냐 했을 때 여러분은 일단 감각동사가 나왔다는 걸 눈치를 챌 수 있어야 돼요. 요걸 챌 수 있어야 돼요. 어, look, 감각동사구나. look at이 아니니까. sounds, 아, 감각동사구나. 어, taste, 감각동사구나. 감각동사 딱 나오면 따라올 거예요. 형용사, 감각동사, 형용사, 보어. 감각동사, 형용사, 보어. 이게 자동으로 나와야 돼요. 그걸 확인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간단하네요. 어, this sweater feels smooth. 아, ly가 없어야 되죠. Feel smooth. 이, smooth. S M O T H, 부드러운. 어, 어, 스웨터 이거, 어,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This sweat feels smooth. 예? You look nervous. 어, 긴장돼 보이는데요. 자, ly 빠져야 되죠. 여기 삭제돼야 되죠? 여기 없어야 됩니다. You look nervous. 어, 좀 긴장한 것 같아요. 긴장한 것처럼 보입니다. You look nervous. 이 뜻이죠. 그죠? The music sound greatly. 어, the music sound great. ly가 역시 없어져야 된다. 아주 음악, 어우, 대단하게 들리는데요. 뭐, 음악 뭐 대단하게 들리는 거 많죠, 그죠? 우리 케이팝들, 아, 뭐 대단합니다. <laughs> 저는 좀 잘 이해 안 가는 음악이 많긴 한데, 하여튼, 어, 세계적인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데, 어, 대단합니다. These apples taste sour, sour, 아우, 싱, 어우, 뭐, 쇼. 음, 싱, 어우, 벌침 나오려고 그래. ly 빠져야죠, 그죠? ly 빠져야 형용사 되겠죠. 그죠? 자, ly가 없어야 된다. 이렇게. 다 두 가지, 둘 중에 고르는 거, 또는 그냥 문장 주어지고, 어, 어법상 틀린 걸 고르랬을 때, 딱 문장을 보고 감각동사가 있다 싶으면, 아, 감각동사, 형용사, 보어. 이걸 빨리 캐치해야 돼요. 그걸 캐치 못하면 출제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 겁니다. 네, 출제 의도를 파악해야 어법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가 있다는 거. 자, 명심하시고. 자, 그러면, 자, 우리 실전 연습 이제는 한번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자, 여러분 영작 얼마나 할 수 있을까요? 자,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한번 그 열 개 나와 있죠. 열 개, 열 개 나와 있는데, 어, 우리 감각 동사를 활용해가지고, 일단 주어는 할 수 있죠. 주어 적고, 감각 동사 하나 고르시면 돼요. 그 중에서 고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의미에 맞는 형용사 고르시면 돼. 어, 뭐 다 이게 비슷합니다. 음, 그리고 또 뭐뭐처럼 보인다 할 때, 뭐뭐처럼, 뭐뭐 같이, 이때는 like 들어가야 돼요. like, like, 그죠? 명사 할 때는. 그래서 뭐뭐처럼 할 때는, 어, like 명사가 형태가 되겠다는 거. 자, 그 부분에 주의하셔가지고 한번, 어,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한번 영작을 한번 해보시고 강의를, 어, 계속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같이 영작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작에서도 지금 중요한 구문이 아, 일 번, 오 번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자, 그는 착해 보인다. 자, 우리가 뭐 착하다는 표현을 많이 쓰죠. 그죠? 착하다. 자, 영어에 착하다에 가장 가까운 영어, 어떤 게 가장 있을까요? 어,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는, 자, 그는이니까 일단 주어. 우리 주어 동사 먼저 찾아야 되죠? 어, 주어는, 자, 한글에서 주어는 그는이네요. 그죠? 자, 그는 주어. 뭐하게 보입니다. 동사네요. 아, 감각동사가 오는구나 하고 딱 눈치를 챌 수 있어야 됩니다. He looks. He looks. 착해 보이다. 뭐, 뭐 해요. 자, 착하다는 거, 형용사 반드시 와야 되죠. 그죠? Nice. 자, nice가 착하다. He looks nice. 그는 착해 보입니다. 어, you look nice. 어, 당신은 착해 보입니다. 어, she looks nice. 그녀는 착해 보입니다. They look nice. 그들은 착해 보입니다. 자, nice 하시고. 그 다음, 그 장미는 향기로운 냄새가 납니다. 자, 그 장미는, 여기 주어 되겠죠. 그죠? 그 장미는, 여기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뭐뭐한 냄새가 나다. 아, 이거 뭡니까? 감각동사 smells죠. 그죠? 자, 이렇게 주어 동사를 항상 먼저 찾아야 됩니다. The roses, the ro, rose가 하나는 알 거냐? Roses. 아, 좀 꽃값이 비싸다. 하나만 딱 주나? 자, 그렇게는 뭐 단수로 해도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장미 여러 개 주니까 복수를 할게요. The roses smell. Smell. 향기로운. Sweet. 달콤하다 그러죠, 그죠? 예, 달콤한 향기로운, sweet 하면 됩니다. The roses smell sweet. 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다음 오렌지는 신맛이 난다. 그 오렌지는 여기 주어 되겠죠, 그죠? 주어 찾고 동사 뭐만 맛이 나다. 뭐만 맛이 나다. 신맛 그랬는데 뭐만 맛이 나다. 그러면 이거 뭡니까? 어, taste죠, 그죠? 자, the orange, the oranges, 그 오렌지들은 taste 맛이 납니다. 어떤 맛? Sour. The oranges taste sour. 자, 신맛이 납니다. 이렇게. 자, 한글을 보고 이게, 아, 감각동사가 오는구나 하고 눈치를 딱 채면 그 뒤에는 형용사 보어. 이렇게 갈 수 있으면, 어, 완벽한 문장이 영작될 수 있어요. 대충 해가 안 돼요. 처음에는. 나중에 하다 보면 그냥 자기 스스로 어떻게 금방 만들어지지만 연습할 때는 정확하게. 그 계획은, 자, 그 계획은, 여기 주어죠, 그죠? 항상 주어 잡고, 동사는 뭐뭐하게 들립니다. 뭐뭐하게 들립니다. 뭡니까? Sound네요, sound. The plan. The plan sounds, sounds 흥미롭게, interesting.
The plan sounds interesting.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나는 다리가 빠진 듯한, 힘, 다리에 힘이 빠진 듯 했다. 아, 느꼈다니까 I felt. 요거까지는 가능한데. 자, 다리에 힘이 빠진 듯. 아, 다리가 약해진 거잖아요. Weak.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말 정말 긴데 이렇게 I felt weak. 오, 다리에 막 힘이 빠진 듯 느꼈다 이 말입니다. 자, 일 번, 오 번. He looks nice. 그 다음에 I felt weak. 자, 요거는 자, 꼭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처럼이 들어있는 농구선수처럼, 처럼 보입니다. Look like죠, 그죠? 자, 주어, 그는, 그는 뭐뭐처럼 보입니다. He, 자, 보이다니까 looks, he looks like, 뭐뭐처럼, 뭐처럼 보일까요? 농구선수처럼, a basketball, basketball player. 아, 이 그림이, 아, 이거, 우리 큰딸이 그려놓고 간 그림인데, 어, 카드. 아, 이 카드가 상징하는 게 뭘까요? <laughs> 카드 쥐고 있죠? 그닥 막 즐거운 얼굴이 아닌데, <laughs> 아주 깊은 뜻이 들어있습니다. 네, He looks like a basketball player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비누는 오렌지 냄새가 납니다. 이랬을 때, 이 비누는 오렌지 냄새가 납니다. 자, this soap. 이건 일단 되죠, 그죠? This soap. soap. 비누니까, 그죠? 자, 이 비누는, 자, 오렌지 냄새가 납니다 했는데, 실제 우리가 오렌지 냄새가 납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어, 실제는 오렌지 같은 냄새가 난다는 거죠. 같은 여기 있는 거예요. 자, 냄새가 나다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냄새. 어, 어, 냄새가 나네. Smells. 어, smells. 여기까지 괜찮아. 냄새가 납니다. 뭐 같은? 오렌지 같은. Like an orange. 자, 오렌지 같은 냄새가 납니다. 아, 오렌지 냄새가 나는데 했을 때 사실 오렌지 같은이 이게 숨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like를 써야 된다는 거. 오렌지, 오렌지가 명사이기 때문에, 그죠? 어, 형용사만 어쩔 수 없지만, 음, 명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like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은 치킨 맛 같습니다. 자, it, 뭐, 맛, 맛, 맛이 같다. 치킨 맛 같다. 이거 치킨 같은 맛이 난다는 거. 치킨 같은 맛이 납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치킨 같은 맛이 납니다. 근데 이거는, 어, 그 치킨 맛 같은데요? 어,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죠? 어, 사실은 <clears throat> 치킨이기 때문에, 명사가 왔기 때문에, 요 명사를 보고, 어, 알 수 있어야 되겠죠. 그죠? Taste. Taste. It tastes like a chicken.
결국은 이 명사, 여기 다 형용사죠. 명사냐, 형용사냐, 그 차이입니다. 어, 명사가 있으면 우리말로 처럼 같으니 안 보여도 아, 실제로 그 의미가 숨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은 좋은 생각, 아, 처럼, 아유, 반갑네요. 처럼, 딱 처럼. 처럼 들립니다. 그것은 it, 그죠? it. 뭐, 그거 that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 that. 여기 it 했으니까 뭐 that을 해도 상관, 요거 대신에 that 해도 상관없어요. 어, it 들립니다. Sounds. 그죠? It sounds 어, like 뭐뭐처럼 보인다. A good idea. 좋은 생각처럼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녀는 뭐뭐처럼 느꼈다. 어, 처럼 느꼈다. 그녀는 she, she, 그녀는 어, 처럼 느꼈습니다. Felt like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딱 명사 오게 돼 있어요. 뭐처럼? 좋은 선생님, a good teacher. 좋은 선생님. 좋은 선생님처럼 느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감각동사만 가지고 한번 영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글에서 어떤 표현이 나오면, 어떤 표현이 나오면 우리가 감각동사를 이용해서 영작을 해야 되는구나. 이 감이 딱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감각동사를 쓸 때, 어, 명사가 오게 되면 like를 쓴다는 거. Like 해가지고 look like, sound like, taste like, 어, smells like 이런 식으로 어, like를 집어넣어 가지고 명사를 쓸 수 있다는 것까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